자, 최고존엄 호랑이한테 전화가 와서 끊겼네. 미안. 어, 다시 설명하면 어, 처음 금액이 에이원일 때 매년 알 퍼센트씩 씩 증가하는 증가하는데 N년 후에 가격은 얼마나 되느냐. 공식이 이거란 얘기야. 그러면 지금 이 문제에서도 마찬가지지. 그러면 처음 가격이 에이원이고 매년 이 퍼센트씩 증가한다고 그랬으니까 일 플러스 백분의 이의 n제곱. 얘가 처음 가격의 두 배보다 크거나 같아지는 n을 구하라는 거잖아. 우리가 구해, 구해야 될 게 뭐야? 이 n인 거잖아. n. 그지? n인 거니까 이 n을 구하기 위해서는 n을 끌어내려야 된다는 거잖아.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? 양변에 상용 로그를 취해주는 거지. 그러면 n, 얘는 a는 약분되고 n 로그 일 플러스 백분의 이니까 일 점 공이는 로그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됐지. 근데 이제 그 다음에 우리가 뭘 해줄 거냐면 이 단계에서 로그 일 점 공이로 나누어줘야 되잖아. 그리고 이건 부등식이잖아. 그러므로 반드시 나누는 이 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확인하란 얘기야. 확인하지 않으면 엉뚱한 답이 나오는 거지. 다행히 여기에서는 얘가 양수인 거지. 로그 일 점 공이면, 그지? 로그 일이 영이니까 일 점 공이는 영보다는 큰 수야. 그러므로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지 않지. 그러므로 n은 로그 일 점 공이 분의 로그 이가 되겠죠. 그러면 로그 일 점 공이면 문제에서 나와 있네. 영 점 영영팔육 분의 영 점 삼공일 이렇게 되겠지? 계산하면 이게 몇이 되는 거야? 삼십오가 나온대요. 삼십오. 삼십오가 나온대요. 삼십오 년 후에 매년 이 퍼센트씩 증가하면 지금 가격의 두 배가 된대. 오, 대단한데? 자, 마치겠습니다.